정문 들어와서 전농관하고 경농관 사이길, 그래서 21세기관 가는 그 길 좋아했었고, 그리고 사실 장소보다는 저는 시간이 훨씬 더 이 계절 같은 거? 항상 학교 가면은 기분이 좋았었을 때는 한 4, 5월 말쯤 되면은 꽃향기가 나거든요. 향긋한 그런 냄새가 날 때 그 기억이 항상 더 많이 남고, 그게 장소랑 결합됐을 때 훨씬 더 저한테 기억이 제일 강렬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설계실이 산하고 산 언덕하고 이제 바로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잘 느낄 수 있어서 힘들긴 하지만 거기 설계실이 <laughs> 근데 이 계절을 막 느낄 수 있었던 그런 공간에서 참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06학번 손경민이고요. 지금 볼드 아키텍츠 신성진 소장님이랑 같이 하고 있고, 볼드 한 지는 한 8년 정도 됐어요.
저는 00학번 신성진이고요. 저도 지금 손경민 소장이랑 볼드 아키텍츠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배봉탕 옆에 목조 정자 아세요? 그게 이제 예전에는 단기 설계라고 한 2, 3일 동안 설계를 해서 이제 학교 교내 팀들끼리 공모를 해가지고 당선이 되면 그 건물을 짓는 커리큘럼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팀에서 제안을 했었고 당선이 돼서 그걸 지었거든요. 배봉탕 옆에 있는, 아직도 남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짓는 작업을 하루 만에 했어요. 아침부터 다음날 밤을 꼬박 새고 해가 뜰 때까지. 그래서 그때 이제 시공 전문가분이 도와주시긴 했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저희 팀뿐만 아니라 전 학년의 어떤 이렇게 도움을 주겠다고 하는 학생들이 다 참여해서 나무도 옮기고 자르고 고정을 하고 하는 작업들을 무박 2일 동안 작업을 했던 사실이 되게 좀 기억이 남긴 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사진도 엊그제 보면서 좀 그때 사진에 나오는 인물들이 지금 이제 주변에 있는 다른 건축사 사무소 소장님들이 되게 뭐 시공사 대표님도 계시고 많더라고요. 그날 밤에 그런 인연들이 지금 또 이렇게 이어지고 있구나, 약간 그런 좀 회고가 되긴 하더라고요. 조형 혹은 예술이라고 해야 하나? 이런 부분들은 감각에 많이 의지하는 듯한 분류인데, 건축은 그런 면도 있지만 더불어서 이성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작동을 하잖아요. 그 두 개를 설계라는 과정은 이제 그거를 조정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결과물인 것 같은데, 그런 과정을 계속 거치다 보니까 생각보다 나는 되게 그냥 감각적인 사람인 줄 알고만 있었는데 조금 그런 논리를 많이 가지려고 하는구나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러니까 뭘 하려고 하면 그냥 할 수도 있는 거에 대한 이유들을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그걸 결과에 계속 담으려고 하는 거를 하다 보니 근데 그런 선택을 하는 순간들에서 이제 결과물로 나중에 지나서 보니까 생각보다 나 자신이 되게 기존에 있는 경향이나 어떤 의심스러운 면들에 대해서 조금씩 하나 제쳐가려고 하는 것들이 아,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데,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되는 게 좀 설계였던 것 같아요. 지금도 좀 그렇고.
저는 항상 고통스러웠던 것 같아요. 뭐 이유는 잘 알 수 없는데 그렇다고 뭐 새로운 걸 막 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뭐 해답을 어쩔 때는 해답을 잘 찾으면은 와, 막 이렇게 끝도 없이 막 가는데 어쩔 때는 해답조차 못 찾아서 막 너무 헤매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항상 고통스러웠던 것 같아요. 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저는 사실 선배들보다 후배한테 영향을 더 많이 받았어요. 같이 다니면서 저의 생각을 벗어나는 얘기들을 많이 해줬었고, 그래서 저는 나이하고 이런 경륜에 상관없이 후배랑 이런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영향을 꽤 많이 받았던 것 같고, 그리고 설계 관점에서는 송인호 교수님이랑 조남호 소장님 영향을 꽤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작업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때 사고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그때 좀 많이 체득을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분들 좀 더 따라가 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크게는 학창 시절에는 그렇게 영향을 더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큰 얘기라던가 아니면은 뭐 프로그램의 얘기라던가 기능적인 얘기던가 이런 얘기에서 막 시작해서 기능을 분류하고 어떻게 조직해 나가고 뭐 이런 얘기들이 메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이제 조남훈 소장님 수업에서 들었던 거는 이때 얘기로 보면 tectonic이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그 tectonic이란 그 어휘보다는 재료를 쓰는 방법, 그 재료가 전체를 구성하는 하나의 작은 요소에서부터 설계하는 방법, 어떻게 보면은 작은 시스템에서부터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 우리가 집을 짓는다 하면은 전체 집의 큰 그림을 그려놓고 얘를 디테일을 만들어가는 방식이 아니라 얘를 만든 디테일을 먼저 고민을 하고 디테일의 조합이 전체 집을 구성해 나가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서 훨씬 더 이 재료나 집을 조금 시스템 만들어 나가는 방법에서부터 시작하는 것도 그때 배웠던 것 같고, 그래서 거기에 훨씬 더 이렇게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졌었던 것 같긴 해요.
어떤 숙제를 받게 되면 하나는 다른 눈으로 그거를 좀 보려고 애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 여기에다가 이거를 해라고 했을 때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시각에 관한 시선인 것 같은데 그거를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조금 쉽게 다르게 얘기를 하면 주변에 있는 관계들을 한번 읽고 한번 해석하고 다르게 스토리를 짜보는 거죠. 상상을 한번 해보는데 이게 공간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는 사실은 엄청난 권력 아닌 권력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설계하는 사람들이 선택이 엄청난 주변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데 그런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권력자로서 좀 많은 의무를 가지고 있지만 그걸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 관계의 해석이나 조금은 불편하더라도 다른 더 넓은 이점을 찾을 수 있다면 그걸 선택을 하려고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관계의 재구성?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하나?
저는 뭐 철학이나 핵심 가치보다 끝내는 우리 둘 관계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어떤 작업이 됐든 그 작업이 그 결과를 보면은 건축가의 성격이 이렇게 묻어나게 되는데, 이거는 우리 둘 작업에서 사실 하나하나 작업할 때 사실 둘이 많이 싸우거든요. <laughs> 근데 그 싸우면서 이거를 어떻게 내 거를 설득을 하든 아니면은 저쪽에서 얘기하는 걸 같이 이렇게 결합을 시키든 그렇게 작업들을 사실 좀 많이 하긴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약간 이게 보편타당한 아니면은 그래도 다수의 사람이 동의해 줄 수 있는 범주 안에서 그래도 좀 아까 손선생님이 얘기했던 뭐 새로울 수도 있고 다른 방식일 수도 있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핵심 가치라고 하면 치열하게 둘이 그냥 논쟁? 그럼 거기에 대한 어떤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러면서 이게 둘만의 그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듯이 다수의 사람이 동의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과정, 뭐 그런 정도 지금 생각을 해봤었어요.
실질적으로 제일 영향이 있다라고 하면 옆에 있는 신성진 소장님일 것 같아요. 이런 학교에서 배운 설계는 다들 비슷하게 자기한테 습득이 되는 건데, 저는 첫 실무를 이제 같이 제가 졸업하고 신성진 소장님이 있는 회사에 들어가서 저는 신입이고 이제 원래 있던 직원이었고 해서 같이 일을 시작을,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실무적인 건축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말로 하면 진짜 건축이잖아요. 그런 고민을 많이 나누고 지금까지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현상 설계 같은 거를 많이 하는데, 현상 설계는 크게 어떻게 보면 학교 설계하고 다르지 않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조금 쉽게 얘기하면 어떤 시립대학교에서 자라는 주변 도시적인 맥락 혹은 어떤 프로그램이 가지는 성격, 그다음에 뭐 공동체 이런 얘기들을 같이 하면서 이제 잘된 설계를 만드는 것들을 하는데, 그 훈련은 학교에서 이미 많이 했었고, 그걸 이제 실무적으로 했을 때는 사실 완전 다르게 갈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이 학교에서 했던 거는 지금 저 멀리 두고 우리는 설계를 할 수도 있는데 계속 우리는 그걸 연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진행을 했을 때 그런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는 좀 대화가 되는 거죠. 이제 같은 환경에서 수업을 배웠었고, 그다음에 실무조차도 같이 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어차피 생각은 다를 수 있는, 아이디어나 이런 부분들은 다를 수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계속 이야기하면서 과정을 거쳐가는 게 우리 진짜 뭐 365일 집에 있는 가족들보다도 많이 보는 사람이니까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았다고 할 수 있을 것
응? 나도 그럼 보태야 되는데. <laughs> 저 손경민 소장한테 <laughs> 가장 많은 영향을 받았어요.
같아요. 우리는 와이프보다 서로 지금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으니.
진주 목조로 한 건물이 사실 저한테는 의미 있었고, 그 이유는 학교 때부터 사실은 이제 목구조에 대해서 사실 관심은 있었는데 실무 나오면서 목구조하고는 전혀 이게 상관없는 실무를 했었고, 이제 독립하고 나서 이제 목구조를 하고 싶은 게 갖고 있다가 때마침 그때 현상 공모가 조그만 게 나와서 하게 됐었고, 그러면서 그때 이제 좀 좋은 기회로 해서 이게 목구조에 대해서 훨씬 더 거기에 대한 고민 그런 것들에 훨씬 더 집착하면서 약간 공간을 풀어냈던 기억이 있고, 그래서 뭐 좀 설명을 하면은 진주에 있는 몬산 주민복합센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이제 목구조 결구 방식에서 트러스를 짜는 방식의 목구조를 만들게 되는데, 그래서 맨 처음에 제안하기로도 트러스 형태로 해서 지붕 형태를 만들어내고 공간을 만드는 걸 제안을 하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뭐 어떤 목구조를 금액적으로 공사비를 좀 지원해주는 뭐 어떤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 제재목이라고 하는 2x4나 2x6를 이렇게 갖다 붙여서 면재로 만드는 그런 NLT라고 하는 것들을 쓰는 조건으로 이제 하게 됐었는데, 그게 이제 트러스 말고 이제 판재 자체가 이제 구조가 되는 방식이거든요. 그 뒤에 보면 요 프로젝트인데, 요 모형의 프로젝트인데, 그 이 판 자체가 이제 구조가 되는, 이게 트러스 방식이 아니라 선재로 공간을 만드는 방식에서 이제 면재로 이제 넘어가니까 공간 자체가 달라지는 걸 경험했었고, 디테일도 달라지고 공간에 이제 드러나는 방식도 달라지고, 그래서 그때 하나는 학교 때 배웠던 그 조그만 그 결구 방식을 확장해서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설계를 했었고, 그게 이제 눈으로 이제 트러스 방식에서 이제 NLT 그냥 구법 자체가 바뀌면서 공간이 달라진 것도 경험하고, 저는 그런 점에서 훨씬 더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고, 저는 뭐 여러 볼드 아키텍처의 전환점에 몇 프로젝트에 있다고 보는데 저는 뭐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사실 저희 엄청 잘 자거든요. 거의 뭐 일하다가 그냥 잠깐 의자에 이렇게 뒤에 젖혀놓고 그냥 누우면 거의 바로 자고 10분만 자고 일어나도 엄청 개운하게. <laughs> 그래서 직원들한테 잘은 못하겠죠. 직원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거는 잠 참지 마라. 참으면 자라. 네. 근데 어떻게 보면 너무 단순해 보이긴 하지만 자는 게 저는 좋은 것 같고, 가끔은 저희가 뭐 그냥 날씨 좋을 때 아니면은 저 뒤에 카페 가서 둘이 앉아가지고 그냥 한두 시간 그냥 얘기하면은 그만큼 좋은 건 없긴 하더라고요.
제 경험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저도 그래서 운동을 시작을 했던 거긴 하거든요. 저는 크로스핏을 하는데 과격한 계열이잖아요. 근데 이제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이 프로그램이 어느 정도 짜져 있고 시간 안에 이제 그거를 해야 하는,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운동이거든요. 저는 운동이나 어떤 그런 부분에서 시키는 걸 좋아해서 그 시간 내에 그거를 뭐 다 하진 못하더라도 일단은 끝을 낸다는 게 되게 작은 성취 같은 거를 느끼게 반복을 하게 해주더라고요. 바깥바람 그렇게 쐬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아니면 진짜 나를 체력적으로 극한에 몰아넣는 이런 반복적인 행위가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질문들이 되게 건축과 관련된 질문들이고, 이것도 건축을 배운다라는 이런 전제로 말씀을 주셨는데, 오히려 이게 약간 전후가 바뀌어야 하는 거, 바뀌어야지라는 생각을 한 게, 건축을 하기 위해서 뭘 한다기보다는 내가 사는 데 있어서 건축을 하는 게 오히려 맞는 것 같거든요. 산다는 거는 이제 뭐 두 개를 완전 분리할 수는 없는 거고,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이 건축 설계를 굉장히 특별한 일인 것처럼 다들 우리끼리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아닌 것 같아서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건축의 존재감을 위로 올리고 우리가 그렇게 우러러보는 그런 자세보다는 그냥 내가 있고 내가 있는데 그냥 건축이 조금 즐거운 직업이다? 이런 개념으로 가야 할 것 같은 게, 너무 갈수록 복잡해지는 이 상황과 세상들이 너무 내가 모르는 분야가 오히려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너무 건축에만 집중하다 보면 요즘 뭐 너무 나오는 것들도 많은데 이거는 한번 맛도 보기 힘든 거예요, 지금 현재. 근데 이제 다 맛보고 살아야 하는데 오히려 한 발 뛰어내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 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저도 비슷한데요. 저도 건축이란 걸 우리도 학교 다닐 때 생각해 보면은 건축이 다야. 건축이 모든 걸 할 수 있어. 막 그런 얘기 막 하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거든요. 저는 제일 한다면은 그냥 각자가 즐거운 거를 찾는 게 가장 더 중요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은 하곤 했어요. 그래서 이게 목적이 건축을 뭐 이렇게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건축하다가 내가 거기서 재밌는 거? 그리고 좀 다른 게 뭐 있지? 주변도 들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건축하면 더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다른 분야를 이렇게 두루두루 알아야 되는, 복합적으로 고민하고 하는 것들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건축이 엄청 중요한 중심이고 뭐 이런 것처럼 얘기하는데 나가보면 그렇지도 않고, 그래서 이 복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이 방법을 그냥 배우는 정도면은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